광해군을 세자로 세우다. 선조는 즉위한 지 이십오 년이 다 되도록 세자 책봉을 미룹니다. 이전부터 광해군을 세자로 책봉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었지만 무슨 이유에선지 계속 뜸을 들였는데요. 결국 전쟁이 터지고 나서야 광해군을 세자로 책봉하며 전쟁의 지휘권을 맡깁니다. 광해군은 피난간 선조를 대신해 임시 조정인 분조를 이끌고 전쟁 극복에 최선을 다하는데요. 열여덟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위험한 적진 속에서 의병을 격려하고 백성을 위로하며 나라의 구심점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이렇게 광해군이 전쟁을 통해 다음 왕으로서의 자질을 채워나가며 백성들의 높은 지지를 받게 되자 이를 탐탁치 않게 여기며 시기 질투하던 이가 있었으니 다름 아닌 아버지 선조입니다. 세자가 무난하였으나 들어오게 함이 드물었다. 선조의 권위는 그가 한양을 버리고 도망치면서 추락합니다. 자연스럽게 민심은 적진 한복판에서 백성들과 함께 싸운 세자 광해군에게 기울었지요. 이에 위기감을 느낀 선조는 세자 광해군에게 왕위를 넘기겠다는 선위파동 카드를 꺼내는데요. 이때 신하는 선위를 말리고 세자는 임금이 뜻을 거둘 때까지 석고대죄하는 것이 관례였기 때문에 선조는 실추된 권위를 회복하지요. 그러던 중 광해군의 새어머니 인목왕후가 영창대군을 낳으면서 광해군의 세자 자리는 더욱 흔들리는데요. 선조가 광해군의 안부 인사도 거부하며 영창대군만 편애하자 몇몇 신하들도 갓 태어난 영창대군에게 줄을 서기 시작한 겁니다. 아버지를 대신해 모진 전쟁을 겪어낸 광해군은 세자 시기 내내 불안감과 상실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방을 뜨겁게 달구자 밤낮으로 울부짖다 기력이 다하여 죽었다. 언제 쫓겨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시달리며 천신만고 끝에 즉위한 광해군. 그의 목을 조르던 공포는 집착과 의심으로 번져 수많은 옥사와 피해 숙청을 부릅니다. 형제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친형 임해군, 조카 능창군과 이복동생 영창대군은 역모 사건에 휘말려 제거당합니다. 특히 광해군에게 가장 위협적인 존재 영창대군은 증살이라는 끔찍한 방법으로 목숨을 잃은데요. 바닥이 뜨겁게 달궈진 방에 갇혀 앉지도 눕지도 못한 채 밤낮으로 울부짖다 죽었다지요. 그리고 새어머니 인목왕후는 폐위시킨 뒤 서궁에 가둬버립니다. 동생을 죽이고 어머니를 폐위시킨 폐모살제, 하지만 자신의 불안한 권력을 지키기 위해 벌였던 광해군의 무차별적인 숙청은 오히려 광해군을 폐위시키는 명분이 되고 맙니다. 경솔하게 정벌하지 말고 만전을 기하도록 하라. 전쟁으로 조선과 명나라가 혼란스러운 틈을 타 오랑캐라 불리던 북방의 여진족이 힘을 키워 나라를 세우니 바로 후금입니다.
기존의 지배자 명나라와 새로운 강자 후금이 중원을 놓고 대립하면서 조선은 난처한 상황에 놓이는데요. 임진왜란 때 조선을 도와준 명나라를 돕자니 점점 강해지고 있는 후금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의리와 명분을 중요하게 여기는 유교의 나라 조선에서 명나라의 은혜를 저버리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지요. 하지만 세자 시절 전쟁을 몸소 겪었던 광해군은 두 나라의 싸움에 말려들지 않고 중립을 지키는 것이 최선이라 판단하는데요. 광해군의 중립외교 정책에 여러 신하들의 반발이 거세지기 시작합니다. 인왕산 아래의 새 궁궐터를 잡게 하다. 전쟁으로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이 폐허가 되자 광해군은 창덕궁과 창경궁을 복원하여 왕실의 위엄을 세웁니다. 그런데 광해군은 창덕궁이 공사가 끝난 뒤에도 그곳에 들어가는 것을 꺼려했는데요. 창덕궁은 단종과 연산군이 폐위된 장소였기에 불안했던 거지요. 결국 인경궁과 경희궁이라는 새로운 궁궐 공사를 동시에 진행합니다. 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막대한 세금과 대규모 공사에 시달려야 했던 백성들의 삶은 너무도 고되었습니다. 한편 경희궁터는 왕비가 서려 있다는 한 술사의 말에 원래 집을 헐어버리고 지은 궁궐인데요. 그 말이 진짜였을까요? 놀랍게도 집터의 주인이었던 정원군의 아들이 광해군을 몰아내고 왕위에 올랐으니 그가 바로 제십육 대 임금 인조입니다.